캠핑을 갈 때마다 간편하게 씻는 게 어렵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물이 부족한 상황에서 몸을 씻기 힘들거나 매번 불편한 방법을 사용해야 할 때면 스트레스가 쌓이기 마련입니다. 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소중한 캠핑 시간이 아깝게 여겨질 수 있으니까요. 이런 문제를 겪고 있던 저도 깨끗하게 씻기 위한 방법이 필요했습니다. 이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품이 바로 이 휴대용 무선 캠핑 샤워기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무선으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 캠핑장에서 자유롭게 몸을 씻을 수 있게 해줍니다. 물을 이어서 사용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니 캠핑이 더 즐거워질 수밖에 없죠. 또한 수압 조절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강도로 물줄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사용 후에는 배터리도 쉽게 충전할 수 있어 불편함이 적습니다. 야외에서 자연을 만끽하며 씻는 경험은 정말 특별했어요. 이 제품은 많은 캠핑족들 사이에서 이미 입소문이 나고 있습니다. 사용 후 만족도가 높은 편이며 재구매율도 상당히 높더라고요. 다양한 후기와 사진들이 온라인에서도 많이 올라와 있어서 제품의 신뢰를 쌓는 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캠핑 갈 때마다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셨던 분이라면 꼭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. 언제든지 깨끗하게 씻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.